이거 밥 초밥 같아 먹을 수 있어.
이따가 회가 나오잖아. 여기다 이렇게 얹어서 먹어도 돼. 어, 맛있게.
와, 이거 같이 먹은 거야? 삼겹살 같아?
음, 상추랑 마늘이랑 고추랑 와사비랑 같이 해서 먹으면 돼.
아,
이거는 막장이라고 하거든. 초장 찍어 먹어도 되고 쌈장 찍어 먹어도 되고 간장 찍어 먹어도 되고.
나 이거 좋아.
뭐 깻잎?
삼겹살이랑 같이 먹으면 이 맛있잖아.
음, 맞아.
해산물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
음, 맞아.
그죠?
음, 맛있어. 콘치즈.
다이스키.
회를 이제서야 먹네.
어. 기대된다.
음, 해봐.
나 할 수 있어.
예, 나왔다. 어, 저희가 시킨 거는 광어, 연어, 참돔.
맛있겠다.
이게 일본말로 마다이, 사케, 히라메.
어.
자, 짠.
아, 맛있다.
아, 봐봐. 한국에서는 봐봐. 와사비를 풀어서 먹으면 돼. 이거를 한국에서는 전복이라고 해.
전복.
어, 전복.
음.
회를 이렇게 먹으면 맛있대.
아, 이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맛있다고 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 회를 초장에다가 듬뿍 찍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밥에 올려. 참기름을 그
오. 진짜?
진짜 맛있다. 요즘 그 유튜브에서 핫한 그 초밥을 맛있게 먹는 법. 이거를 여기다 듬뿍 찍고 올리고 그 다음에 드세요.
음.
어때?
맛있어.
맛있지?
음.
되게 엄청 고소하지?
음. 참기름은 맛있다.
그치?
음.
부드럽고.
음. 좋네.
음,
메말라서 맥주 오빠보다 많이 마셨어. 마늘도 같이 먹으면 맛있어.
맞아. 음. 이거를 봐봐. 이렇게 놓고 쌈장을 놓고 고추 먹을 수 있어?
좋아.
음. 고추를 올리고 그다음에 마늘을 딱 올려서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어때?
음.
맛있어?
음.
초장 찍어 먹어도 돼.
맛있다.
음.
일본어는 간장, 양념이 간장만.
일본 사시미랑 한국 사시미는 뭐가 다른 것 같아?
일본은 그냥 찍어서 먹어. 와사비랑 간장 맛있대.
음.
근데 한국 섞어서 먹잖아.
음, 한국 횟집에서 먹을 때는 기본적으로 소스가 세 개가 있거든? 이렇게 와사비랑 간장이랑 해서 먹는 거 하나, 그리고 초장이랑 해서 먹는 거 하나. 이건 쌈장인데 여기에 이제 고추도 들어가 있고 마늘도 들어가 있고 해서 이걸 막장이라 그래.
응, 응.
이것도 같이 먹는 거야. 총 세 가지 소스가 있어.
한국은 많이 양념이 있어서 좋아.
일본은 하나밖에 없는데?
응.
아, 질리니까.
아끼르잖아. 응.
일본은 한국처럼 이렇게 스키다시라고 해서 이렇게 안 나오잖아.
응.
근데 반찬 같은 것들이 그냥 딱 그 회만 나오잖아. 그치?
응. 상추랑 같이 해산물을 먹으면 더 맛있네.
응. 응. 뭐야, 고추 안 매워? 맛있어?
나 좋아. 고추 그냥 먹을 수 있어.
진짜로?
그 사무장 찍어서.
응. 아,
그 한국 사람들이 삼겹살 먹었을 때 고추 사무장 찍어서 먹잖아.
응, 맞아. 뭐야, 한국 사람이네.
응.
모에가 저번에 저랑 삼겹살집을 갔었는데 깻잎 내가 먹으려고 딱 잡으려고 했는데 깻잎이 없는 거야. 근데 모에가 다 먹었잖아 그때.
같이 먹는 거 좋아.
고추에다가 깻잎 싸서 이렇게 많이 먹기도 해.
응. 오빠 술 속에 뭐가 제일 좋아?
아, 뭐 맥주랑 소주 중에서 오빠는 맥주.
나도.
일본 사람들은 소주 잘 안 먹잖아.
한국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잖아, 소주가.
음, 어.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와, 나 우리, 우리도 먹고 싶다라고 해서 많이 먹어.
음. 근데 오빠는 그때그때마다 달라. 안주에 따라 달라. 예를 들어서 삼겹살, 곱창, 좀 매콤한 거 먹을 때 그럴 때는 무조건 소주.
어.
탕 같은 거, 막 김치찌개, 춘장찌개, 부대찌개 이런 거 먹을 때는 소주.
어, 소주.
근데 이제 뭐 피자나 치킨이나 이제 튀김류 그런 거는 비르.
아, 그 배웠어. 치매. 교과서로 나왔어.
치킨이랑 소주 먹는 것보다 치맥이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치킨에 소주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에?
근데 오빠는 좀 이해가 안 가긴 해.
나도.
어, 어, 탄산이,
그 탄산? 탄산가 좋지 않아? 그 튀겨서 먹는 거.
아, 기름기가 있으니까
기름 먹을 뭐 탄산랑 같이 함버거랑 피자도
피맥, 치맥이야. 나 이거 알려줄게. 그리고 나 또 깻잎을 또 같이 싸고, 응, 같이 맛있어.
같이.
모에가 먹고 싶은 거 선택해서.
비지엠.
한국 회 어때? 맛있어?
좋아.
반했어?
응.
맨날 이상한 거 어디서 배워오네.
힘이 없어서 지금.
이거 회오리 잘해서 뭐해? 아무 의미 없어.
나 전에 소주 먹을, 먹었을 때 무조건 콜라나 이런 거 없으면 못 먹었어.
음. 아, 근데 지금은 없어도 괜찮아?
응, 물 있으면 괜찮아. 오빠 이거 알아? 나 동영상에 봤거든.
어, 어떤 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먹잖아. 그런데 내가 틱톡과 인스타 쇼츠 이렇게 또 나도 처음 이렇게
어, 어. 아, 오늘 처음 하는 거야? <laughs> 거기서 배웠어?
이게 해산물 말고 삼겹살을 밥 많이 해?
아, 잘 안 하는데? 나는 안 해. 회 자주 먹자.
응.
오빠도 해산물 좋아?
음.
구워서 먹는 거 뭐가 좋아?
해산물은 구워서 먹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생으로 남아로 먹는 게 더 맛있어.
음, 술을 요즘 잘 못 마셔서
너희랑 오빠랑 둘이 있을 때 술 잘 안 마시잖아. 보통 집에서 같이 마시면 그냥 어, 맥주나 한 캔?
한 잔.
같이 뭐 영화나 드라마 보면서 한 캔 마시고 끝나잖아.
많이 먹는 거보다 그냥 먹는 거 좋아.
적당히 마시면서 서로 얘기하고 이런 게 좋지.
응. 오빠도?
음. 오빠는 술을 그렇게 잘 먹는 편이 아니라서 막 술을 진짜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술 한잔 마시고 얘기하는 걸 더 좋아해.
응. 응, 응. 나도, 나도. 그냥 마, 많이 마시는 거야, 별로.
음. 적당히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딱 기분 좋을 정도로만.
응.
많이 먹으면 힘들잖아. 많이 먹어서 뭐 실수하는 사람도 있지만 오빠는 주사가 없거든. 주사가 이제 술 버릇이라고 해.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그 학생 때 그 모임 이런 거 있잖아.
음. 아, 음.
아침 지하철 먼저 올 때까지 마, 까지 마실 때도 있었, 있잖아.
올 때까지 마신다고? 아, 일본도 그래? 한국도 그래.
어, 너무 힘들어. <laughs> 학생 때, 어렸을 때.
아, 아, 오빠도 어렸을 때는 초차까지 마시고 그랬지.
스물 살 정도.
근데 지금 그렇게 못 마셔, 나도. 그러면 다음날 너무 힘들어.
어.
다음날 없어져.
두 시, 세 시 정도 되면 조금 뭔가 빨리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어, 일본,
일본 다섯 시부터 지하철.
근데 택시 타면 엄청 비싸잖아, 일본은.
집에 가까우면 타고 가는데
음. 그치. 그러니까 돈 부담이 없잖아. 근데 멀면 가격이 엄청 비싸잖아. 일본은 진짜 상상 초월이잖아.
내가 두시 가나가와에 살고 있을 때 도쿄에 같이 친구랑 술을 마시고 택시 검색했거든.
음, 음, 어,
얼마 되는지. 이제 지하철가 없을 시간 집부터 그 신주까지 지하철 타면 한 시간 반인데 택시 타면 아마 삼십 분 정도?
어, 음, 음.
고속도로 가면. 근데 삼십 분이니까 검색했거든. 집에 가고 싶었어. 엄청 비싸. 이십만 원.
이십만 원?
<laughs> 삼십 분만 타는데 이십만 원.
한국에서는 얼마 하려나? 한국에서는 한 오만 원, 육만 원 하려나? 를 잘 안 타, 비싸가지고.
야, 일본어가 무조건 비싸.
일본도
지하철도 택시도 버스도 한국보다 무조건 비싸.
훨씬 비싸. 그러니까 오빠도 일본에서 살아서 알잖아. 근데 물가는 사실 한국이랑 많이 차이가 안 나거든? 근데 교통비는 진짜 많이 차이 나. 한국 와서 좋은 게 그거잖아. 버스 타고 지하철 타도 영 원이잖아.
놀랐어. 어.
무료잖아. 그러니까 노리카이는 무료잖아. 근데 일본은 그런 거 없잖아. 다 돈 내잖아.
저 그 회사에서 회사랑 아르바이트 하면 그 이거 테이키캠 돈 받을 수 있는데 이런 거는 그 다 안 쓰잖아.
환승할 때마다. 아,
집에부터 시부야까지 무료. 그 다른 역 갈 때는 돈 내야 되는.
맞아, 맞아. 모에가 지금 어떤 말을 하는 거냐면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던가 회사를 다니면 그 정기권을 끊어줘요. 다 이제 모든 곳을 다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딱 정해진 곳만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자기가 일하는 곳까지만 무료 정기권. 거기 말고 다른 노선을 사용한다 그러면 무조건 돈을 내야 돼요. 근데 그 일본은 한국처럼 환승 그런 개념이 무료가 아니에요. 다 무조건 돈을 내야 돼요. 민간 철도가 많잖아. 국가에서 운영하는 것보다 여러 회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비싸요. 상상 초월할 정도로 너무 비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서울에서 인천 가면은 보통 삼천 원에서 한 사천 원 정도 사이 나오거든요.
한국은 이런 거 티만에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음.
한 달에 육만 원 돈 내리면 다 탈 수 있어. 버스, 지하철. 그러니까 학생들이 너무 편, 편해.
그게
안 되는 지하철도 있어. 그 핑크?
강남 뭐, 아 맞아. 분당선이나 뭐 이런 거 있어.
분당선. 그러면 이거 차지하면 버스도 지하철도 다 탈 수 있어. 서울, 서울.
일본이면은 그 절대 상상 못 하잖아.
아, 없어. 대학교 다녔을 때 시부야 가까운 곳, 곳이었어.
음,
대학교가. 맨날 가잖아.
그치, 그치.
동아리도 들어가 있었어. 하고 있으니까 계속 다니고 있었어.
어, 어, 음,
그때 한 달에 돈 내리면 계속 타고 있는 거 이십만 원이었어, 한 달.
음. 이십만 원이야?
어. 학생은 좀 할인가 있어.
아, 근데 이십만 원이야?
근데 이십만 원. 응.
할인해서 이십만 원이야?
할인했어. 내 집이 좀 멀었어서 지하철 타고 한 시간 반.
음. 근데 그 노선만 이용할 수 있는 거잖아. 다른 노선은 못 이용하잖아.
아, 못 못.
그러니까 다른 노선을 이용해서 이십만 원이 아니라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그 루트대로만 가는 그 가격이 이십만 원인 거잖아.
아, 그냥 어, 어. 버스도 다시 새로 돈 내려야 돼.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한국 오면은 가장 깜짝 놀라는 게 그 교통비가 싸다는 거?
어.
일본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보다 자전거 이런 거 많이 타잖아. 엄마가 애기들 뒤에 애기 태우고 다녀. 근데 너무 잘 돼 있어. 그 뒤에.
어,
엄마들 뒤에 애기 태우고 장 보고.
어, 이런 거 없지. 애기랑 같이 다는 저놈이.
어, 없어, 한국에. 근데 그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 한국에.
음, 편하지 않아?
음.
응.
한국에도 그 뒤에 안장이 있거든, 탈 수 있는 게. 잠깐 걸터서 앉을 수 있는 그런 안장이지.
아, 그냥 찬 차리는 없.
오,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일본 가서.
근데 뭐 조금 일본보다 한국이가 차가 많잖아.
어.
그러니까 조금 위험한 것 같아.
아, 일본에서?
일본보다 일본보다 한국이가 많은 것 같아.
작아.
어, 맞아. 훨씬 많아.
그러니까 조금 위험하, 위험해.
아, 그러네.
그러니까 그래? 아마.
일본 문화 중에서 좋은 건 그거 있는 것 같아. 확실히 일본이 한국보다 더 크잖아. 인구도 많고 땅도 더 크단 말이야.
어,
근데 자동차가 한국보다 없어. 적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차끼리 이렇게 막혀 있는 거의 본 적이 없고, 제일 신기했던 게 크락션 안 울리는 거. 빵빵 빵빵.
음,
일본에서 거의 안 들어봤어. 근데 한국에서는 맨날 듣잖아.
응. 나 일본에 살았을 때 일 년분 들었어, 한국 한 달에.
<laughs>
<laughs> 버스랑 택시는 절대 안 해. 이렇게 푸 크락션 절대 안 해, 일본은. 근데 내가 학교 가는 길에 지하철 타잖아.
어, 어,
그때 지하철 타고 있을 때
음,
그 아저씨들이, 아저씨, 아저씨, 네.
어, 어,
한 명은 전화하고 있었어.
음, 어.
앉아, 너무 크게.
시끄러, 아, 시끄러웠어?
응, 근데 옆에 있는 아저씨가 화났어.
어, 어.
시끄러워서. 電話しないでめっちゃ喧嘩して立ち上がってこう이렇게 해서 너 몇 살이야?
음. <laughs>
<laughs> 몇 살이라고? 본 적이 있어.
어.
내려 빨리. 근데 일본은 저 이상한 사람.
맞아. 그러니까 변태 엄청 많잖아.
<laughs> 일본가 너무 많아. 그런 지하철 이름이가 있잖아.
어, 어, 어,
야마노테센, 사이쿄센 とか 그 많은 지하철가 있어.
어. 아, 진짜 변태가?
어, 어.
아, 그런 게 있어? 왜 많아?
사이쿄센 알아? 사이쿄센 이런 지하철가 있는데 이름이.
어.
여기가 제일 이런 거가 많아.
아, 거기에 사람들 많이 타니까? 그거를 노리는 거야, 변태들이? 사람들 많이 타니까?
음, 음.
아, 어, 어,
그 사람들이 나 잘 모르겠는데 그 이렇게 말하지 않은 것 같은 사람은 선택을 해서 해.
음.
조용 사람, 어떤 여자가 괜찮은지 안 되는지 알아. 소리 와 말하는 사람은 <clears throat> 선택 안 해. 보면 알, 알고 있어.
아, 진짜로?
응. 그런 티비가 있어.
아, 진짜?
어, 경찰 티비 이런 이십사 시간 경찰 이런 이름가 이- 그런 거 내 봤어.
어, 아, 아, 아. 그 한국도 퇴근? 타이킹 시다라 히또 매차 오이자. 서로 이렇게 부딪히잖아. 붙어 있잖아, 이렇게.
음.
오빠는 의심받고 싶지 않으니까 이렇게 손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손을 밑으로 안 내려. 무조건 손을 이렇게 위에다가, 어, 나는 진짜 만질 그런 생각이 아닌데, 이렇게 사람들한테 밀리다 보면은 어떻게 하다가 될 수도 있잖아.
위험하니까. 음.
그래서 오빠는 처음부터 이렇게 의심 안 받으려고. 요즘엔 무서운 세상이야. 그래서 조심해야 돼. 회 맛있게 먹었나요?
응.
어땠어?
맛있었어.
어때?
안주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알았어.
응.
한국에 오는 전에 일본 이런 해산물을 맛있는 거가 생각했는데 지금 처음 먹었잖아. 그 해산물이랑 마와 똑같, 똑같지? 양념가 많이 있어서 맛있어. 일본보다 나는 좋아.
그래?
아, 일본은 그 해산물을 먹었을 때 그 와사비랑 간장 그 이런 느낌만 이- 있어.
응. 밖에 없으니까. 어.
근데 한국은 야채랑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일본보다 건강 같아.
있으니까.
오빠랑 처음 먹었어 같이.
그러니까 초밥은 뭐 일본에서도 먹고 한국에서도 뭐 자주 먹었었는데 한국에서는 모에랑 이렇게 회를 오늘 처음 먹어봤습니다.
응.
그래서 되게 뜻깊었고, 음, 모에가 너무 맛있게 잘 먹어줘서 오히려 오빠가 더 기뻤어.
맛있었어. 오빠 참.
짠. <laughs> 우리 둘이서 소주 한 병밖에 안 마셨는데? 반병 먹었는데.
맥주도 먹었어.
아, 맥주 근데 조그만 거잖아. 텐션 매치 아가뜨리. <laughs>
<laughs> 한국가시. 오늘도 감사합니다.